저 사무실에 많이 있으니까 나중에 갈 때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거 따라 하시면 됩니다. 신축년 새해거든요. 새해는 어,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지거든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요. 행동하는 대로 인과의 법칙에 따라서 반드시 마음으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행동 양식은 자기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대로 그 결과가 항상 오기 때문에 새해부터는 이걸 충실하게 잘 실천해 가시면은 어느 누구라도 어, 어떤, 어떤 사람이라도 반드시 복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복을 불러들이는 방법은 내가 스스로 행하면 됩니다. 원하, 원하는 것은 원하게, 원하는 것은 이루어지게 해야 맞는 거거든요. 그냥 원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원하는 것은 꼭 이루어지도록 옮겨가는데 그 힘의 원동력이 있습니다. 이 오늘 그 차례제거든요. 차례제는 질서의 제거든요. 이게 우리가 이 제를 모시는 것은 조상님이고 부모님이고 선대이고 그래서 예경을 드리고 공양을 올리는 것이지만 실제는 조상님을 위해서 오셨지만 우리, 우리 자신을 위해서 참여하시고 스스로에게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되는 일이 중에 하나가 우리가 살아가는 질서 중, 다시 말하면 차례의 중심은 내가 내 스스로 도움을 돕는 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이것이 오늘 어, 정초 어, 차례제를 잘 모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조상님들 위해서 왔지만 실제로 그 공덕은 내가 갖게 되거든요. 그래서 나를 돕는 일을 오시는 거예요. 나를 스스로, 스스로를 복되게 하고 스스로를 지혜롭게 하고 스스로를 윤택하게 해주는 방법이 차례를 이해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는 것인지를 깨닫는 거예요. 내가 어느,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자기 스스로 간판하고 이해하는데 그 순서로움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어디에 있죠? 나무 지장보살. 신축년 새해잖아요. 그죠? 조금만 귀를 기울여서 들으시면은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알게 돼요. 이런 방법을 통해서 차례를 지내고 예경을 드리고 사찰을 통해서 제를 지낸다는 것은 내가 어디에 있는가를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이 뭐냐면, 여기 저 좀 보세요. 저도 자세히 보면 아직 괜찮은 데가 있어요. 그냥 눈을 뜨고 좀 보시면 아직 그냥 봐줄만 해요. 여기 좀 보세요. 그죠? 요런 조그만, 조그만 이렇게 차를 이렇게 이, 이, 이 명함처럼 생긴 집에 지갑에 이렇게 가지시라고 이렇게 가르쳐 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가져, 가져가셔가지고 꼭 공부를 하셔야 돼요. 오늘, 오늘 이 자리에 왜 왔는가 하면 어디에 있는가를 보면 여기서 네 가지로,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따라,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네, 저 밖에 계신 분들도 움직이지 말고 앉아서 좀 들으세요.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인생에 살면서요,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허다하게 많아요. 신축년에는 내가 어디 있는 줄 알면 돼요. 어디에 계세요? 복 속에 있습니다. 이것만 오늘 이해해도 참여한 큰 공덕이 커요. 다시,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평생 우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몰라요. 자각이 없기 때문에 내가 복이 있는지 없는지 구분도 못해요. 그래서 부처님 가르쳐 주신 거예요. 뭐라고 가르쳐 줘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이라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나무지장보살. 쉽죠, 그죠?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이걸 외우시면 돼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를 찾지 마세요. 깨달, 깨달음을 더 구하지 않으셔도 돼요. 내가 어디에 어디에 도착하면 거기서부터 극락이고 어디서부터 좋은 일이고 어디서부터 밝고 화통한 세계가 있으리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직 누구라도 육체가 있을 때 보고 듣고 느낌을 가지고 계실 때 무엇을 하신다고요? 내가 지금 행복한, 행복한 사람인 줄을 알면 돼요. 어디에 계신 줄 알아요? 행복한 곳에 계신 거예요. 철원 심원사만 행복한 곳이 아니라 우리들 심중, 우리들 마음속 각기 생활터, 일, 생활 공간 모든 것은 다 어디라고요? 행복한 곳이에요. 우리 새해에 이 행복한 곳을 어디에 내가 있는 줄을 알아야 돼요. 내가 지옥에 가 있어도 나는 행복할 것이요, 고통 속에 있어도 나는 행복할 것이요, 불안한 속에 있어도 나는 행복할 것이거든요. 안 좋은 일 속에 있어도 나는 행복한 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걸, 그런 차례를 내가 이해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또 왜 그런 줄 아세요? 조상님 감사합니다. 설날이어서 공양하고 예경 드리러 왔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한테는 무슨, 무슨 차례가 생긴 거예요? 복 있는 차례가 생긴 거예요. 복 있는 차례가 생기신 거예요. 이것이 퍼뜩 납득이 되면은 일 년 내내 나한테 복과 지혜가 생성할 거예요. 믿는 마음을 그렇게 불러들이시는 것입니다.
되시죠, 그죠? 안 돼도 된다고 그러지, 얼른 끝나. 다시 하나 더만 읽겠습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내가 어디 있는 줄을 사람이 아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혜롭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부처님 차례를, 차례를 통해서, 부처님의 질서를 통해서 배우게 되면은 내가 정말로 지극한 물질적 토대도 행복이지만, 그렇죠, 그죠? 육체적 토대도 이것도 행복이지만, 정말로 궁극적인 복력을 쌓아낼 만한, 공덕을 쌓아낼 만한 복력을 가지고 있는 내가 행복한 존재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납득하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는 뭐가 있어요? 가장 큰 복력이 나한테 있다라고 하는 걸 깨달아요. 어디, 어디인 줄 몰라요, 우리가 지금. 우리 지금 어디 있어요? 차례 지내러 오셨지, 그지? 이, <laughs> 이 차례를 통해서 행복을 보지 못하면, 행복의 차례를 보지 못하면, 이해하지 못하면, 그런데 그렇게 다 이, 깨닫고 체계적으로 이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정성으로 이 공덕을 하고 지어서 예경을 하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하는 과정 속에서 분명히 나한테는 신축년 새해에는 뭐가 생겨요? 복 있는 곳에 있는 줄 알면 돼요. 뭘 했기 때문에 나는 좋아지는 차례를 가진 거예요. 질서를 가지신 거예요. 남시장보살. 항상 법문 할 때 말씀드리면 이게 전대 전달에 가는지 오는지 잘 몰라. 그런데 지혜로운 자는, 마음이 있는 자는, 눈이 있고 귀가 있는 자는 알아들어요. 왜 그러냐면 본래 자기 안에 깃든 원만하고 완전한 생명 그 자체로 가득한 존재니까요. 하나만 더 따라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좋아지고 있다.
이걸 하루에 백팔 번씩 하셔야 돼요. 하루에 백팔 번씩만 하세요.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이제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마스크 써서도 큰 소리를 한 번씩 해보세요. 가슴이 탁 열리도록. 그래서 이거 오늘 열어놓은 거거든요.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크게 해보세요. 진짜, 진짜 좋은 일들이 생겨요. 다시 한번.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음. 자기 소리 이렇게 내잖아요. 그죠? 이게 염불이에요. 이게, 이게 소리고요. 이 세상의 모든 법칙은 소리에는 파장도 있고 진동이 있거든요. 그래서 세상은 울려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천지 만물이 그걸 다 봐요.
어떤 시설에 가니까 어떤 아이가, 요, 어떤 아이가 이십사 시간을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살아. 이십사 시간을 휴대폰을 보고 사는데 먹고 자다가 휴대폰 보고 그러면 일을 하냐면 안 한대. 그래서 그 아이가 하고 그 만났어. 그 이제 그 가족에 위탁돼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물었, 내가 물었어. 너는 여기 보여지는 데서 일어나서 방 청소도 안 하지, 쓰레기도 방에 자기 방에 쌓아놓고 살지, 보호해주는 이제 가족이 그, 그게 세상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잖아, 그죠? 근데 이 아이가 부지런히 일을 하고 치워하고 그 자기 도, 저, 자기 일도 자기 치우고 도와주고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런 것을 하는 사람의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 누가 그걸 보지 않아. 내가 뭐가 없어서 없다고 자꾸 이렇게 말하거든요. 근데 실제로 해보세요. 없을수록 더 많이 부지런히 하고 부족하고 복잡할수록 더 밝은 마음을 가져야 되고 힘들고 억울한 일이 있을 때마다 더 많이 기쁨을 받아들이고 이것은 뭐죠? 장애가 없어져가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면은 누구든지 천지 만물이 그걸 다 들여다봐요. 그건 내가 가르쳐줬어요. 네가 복 있고 살고 앞으로 하고자 하는 일들을 하고 살려면은 네가 일을 해야 된다. 일, 내가 일하는 것을 그걸 부끄럽게 생각하고 청소하고 치우고 하는 것은 이것은 내가 낮은 일이라고 생각하고 남을 위해서 시, 저, 치워주고 도, 도와주고 이렇게 가꿔주는 것이 이것이 부족하다라고 말하고 생각한다면은 너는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혼, 집에 혼자 있어도 옛날 원효대사님 그러셨거든요. 혼자 있어도 청결하고 건전하게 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자기를 속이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는 대개 자기를 속여. 누군가가 앉아서 쓰레기를 치우고 자기 방을 치우고 자기 생활을 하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본다고 그래요. 근데 그게 천지만물이 그걸 다 봐요. 누군가가 옆에서 이 사람이 부지런히 하고 있으면 어디선가 일거리가 생기고 발탁이 돼요. 요즘 젊은 모든 사람들이 놀고 먹고 많은 취득을 얻는 것만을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제 뭔 얘기를 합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이 그런 거예요. 아무도 보지 않아도 혼자 골방에, 골방에 앉아서 다락방에 혼자 있어도 지장보살님을 염원하고 마음속으로 지장보살님 부르고 오직 오직 내가 복 있는 사람인 곳에 있는 것을 알면 돼요. 내가 복 있는 줄 알면 돼요. 내가 행복한 사람인 줄을 알면 되는 거예요. 내가 가게에 가든 집에 오든 또 설거지를 하든 목욕을 하든 이 사람은 늘 행복해요. 근데 우리는 쓸데없는 것을 너무 많이 불러들이거든요. 올해는 어떻게 될까? 이 생각 좀 하지 말아요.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철원 심원사에 기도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잘 되게 돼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그렇게 믿으니까요. 불자님도 그렇게 믿으셔야 돼요. 좋아져가는 과정을 우리가 갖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돼요. 이것이 조금이라도 천분의 일이라도 믿음이 생기고 마음 안에 심심이 생기고 차례가 자기한테 깃들어지면은 내가 어디에 있는 줄을 알게 돼요. 평생 살면서 우리가 어디, 어디에 있는 줄 몰라요. 그런데 알게 돼요. 어디 알게 돼요? 내가 여기 차례를 하고 왔어요. 이 차례는 뭐라고요? 그죠? 지혜와 공덕이 생기는 세계에 생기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그죠? 이거 오래 하면 다 싫어해. 이거 좀 보세요. 오늘 다들 바쁘, 바쁘셔가지고 저 좀 보세요. 한 번만 더 외우겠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어디 있어요? 복 속에 있습니다. 이걸 이해 못하면 평생 평생 재복하고는 거리가 먼 삶을 살게 돼요. 복이 없는 줄 아는 사람은 평생 가난해요. 감사할 줄 모르는 거예요. 따라, 따라가시죠, 그죠? 따라가겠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복 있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나는 지금 좋아지고 있다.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앉아서 세배, 세배 하겠습니다. 그대로 하겠습니다. 일 배 하시고 또 이 배, 삼 배 이렇게 절해야 돼요. 그럼 오늘 세 배 다 끝났어요. 예. 세뱃돈 없어. 손 벌리지 말고.